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 아, 제주 땅에 이제 또 이천이십삼 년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어, 사람이 되신 하나님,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드리고 우리를 위해서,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, 그리고 또 우리를 통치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주님을 환영하고 주님의 오실 날을 기대합니다. 첫사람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죄에 어, 속아서 어, 이 땅을 다스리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다 이루지 못했어요. 그러나 하나님이신 예수님, 하나님의 아들이신 사람이 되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영원토록 왕노릇 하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오게 하시려고 그분이 사람이 되신 겁니다. 인간의 죄를 없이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친히 통치하시려고 예수께서 인간 아기로 오시는 것입니다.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통치하는 것이, 특별히 제주 땅에는 우상이 만연한데요. 또 무속신앙이 예전에는 대세를 이룬 적도 있는, 아직도 오일장 신문 같은 데 보면 <laughs> 점괘 신내린 집 뭐 이렇게 해서 광고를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우리가 인간적인 생각으로라는, 생각으로서는 어, 모든 것이 화평하고 화목하게 지내는 것이 맞지 않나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이 땅을 자기 땅이라고 주장하는 그 무속의 영들, 우상의, 우상들이 제거돼야 하고 그것을 이제 우리가 어, 하나님의 나라로 쓸어내고 선포해야 되는 그런 입장인 것이죠. 아, 어떻게 지금 이 시대에 그런, 그런 막말을 할 수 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만, 어, 막말을 하는 것은 우상 숭배자들이고 우상이 있는 그곳이죠. 왜냐하면 원래 하나님의 땅을 자신의 땅이라고 우리를 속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위협하고 마치 막강한 권세를 가져서 존중받아야 될 것처럼 말씀하지만, 말하고 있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. 반격을 해야죠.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되는 것이 그, 그 이유입니다. 우리가, 제가 기도를 요즘 좀 게을리하고 또 하나님의 일을 새로 이제, 어, 확장하고, 어, 하나님의 일을 말씀과 기도의 집이라는 그런 어떤, 어, 사역을 더 이제, 어, 확장하려고 하는데, 기도로 준비해야 하는데 제가 아, 좀 너무 안일하게 있었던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성탄절에 이 땅에 왕으로 오시는 하나님의 그 왕권을 우리가 제 왕권을 선포하는 것이 아니죠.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더 강력한, 어, 영적인, 어, 권세를 누리고 그것을 사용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. 어, 성탄절을 기쁘게 맞이하면서 어, 천사 가브리엘이 세례 요한을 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엘리사벳과 마리아 그 연약한 여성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것을 말씀하실 때, 아, 내가 어떻게 그 일을 할 수 있나. 어, 나같이 힘이 없는 사람. 그렇지 않습니다. 나같이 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는 것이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이 드러나는 것이죠. 저희 어, 교인들, <laughs> 어, 어린이들이랑 예배드리고 있습니다. 힘이 없습니다. 연약합니다. 그러나 저는 기대합니다. 아, 믿는 사람들이 이 일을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친히 이 일을 하신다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를 사용하시는구나. 물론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헤롯의 그 음모도 있었고 여러 가지 궤계가 있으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신 것은 마치 아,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싸워서 일 대 팔백오십 명과 싸워서 이기는 그런 어떤 비장한 어, 전투의 그 전투의 어떤 뭐랄까요 전투에 임하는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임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것을 어, 하나님께서 저에게 새삼 깨우쳐 주셨습니다. 어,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, 그가 앞서가시고 호위하시고 우리를 책임지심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어, 어떤 뭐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이 정도가 아니라 당연히 왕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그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믿음으로 전진하는 그런 귀한 대림절 성탄 맞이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